반갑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성도님들 가정에 충만하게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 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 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 강가 갈대 사이에 두고 그의 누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려고 멀리 섰더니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일강으로 내려오고 시녀들은 나일강가를 거닐 때에 그가 갈대 사이에 상자를 보고 시녀를 보내어 가져다가 열고 그 아기를 보니 아기가 우는지라. 그가 그를 불쌍히 여겨 이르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다. 그의 누이가 바로의 딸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당신을 위하여 히브리 여인 중에서 유모를 불러다가 이 아기에게 젖을 먹이게 하리이까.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가라 하매 그 소녀가 가서 그 아기의 어머니를 불러오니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이 아기를 데려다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 내가 그 삯을 주리라. 여인이 아기를 데려다가 젖을 먹이더니 그 아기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가 그의 아들이 되니라. 그가 그의 이름을 모세라 하여 이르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하였더라.
예, 오늘 말씀은 모세가 등장하는 장면이 그려져 있습니다. 모세는 레위인의 아버지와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나는데 이스라엘이 애굽의 압제를 당하던 시대에 모든 남자아이는 죽이라는 바로의 엄한 명령이 내려져 있는 시기에 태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죽을 수밖에 없는, 살 수 없는 존재였었다라는 이야기죠. 그렇게 태어난 모세는 애굽의 바로, 바로 그 딸 공주에게 물에서 건짐받아서 그의 아들로 입적되어서 자라나게 되는 아주 묘한 기적 같은 역사의 생을 가진 인물이 바로 모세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모세는 이스라엘 역사에 있어서 가장 굵직한 믿음의 대명사이죠. 이스라엘 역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선생의 위치, 지도자의 위치라고 한다면 모세를 대명사로 쓸 수밖에 없는 그런 위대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모세의 모습을 우리가 오늘 한번 탄생을 살펴보면서 이 모세가 우리 주님의 사역을 미리 보여주는 예표와 같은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모세는 단순히 이스라엘의 율법을 전달해 준 그냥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끝나는 게 아니라 예수님, 이 땅에 오시는 우리 주님을 보여주는 가장 좋은 샘플의 역할을 했다는 측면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주목하여 봐야 할 인물 중에 하나입니다. 그냥 간과하여 율법과 연계해서 그냥 넘어갈 존재 정도가 아니라는 말이죠. 아주 중요한 인물로서 우리가 살펴봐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모세와 예수님을 서로 비교해 보면서 이 모세가 예수님을 보여주는 예표적인 존재다라는 사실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모세가 이 땅에 온, 그가 살게 되는 곳으로 어떻게 가게 되었는가를 살펴보면 대적의 한가운데에서 태어나게 된 모세이지요. 물론 애굽의 땅 안에서 레위인의 부모 아래서 태어났지만 갈대상자에 넣어져서 나일강에 던져졌지만 그 나일강에서 흘러내려가던 이 아기를 바로의 딸 공주가 이 아이를 건져내고 자기 아들로 입적하여 세우지 않습니까? 사실 이집트 역사에 보면 이 공주는 아들이, 자기 친아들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정치적인 여러 권력들, 암투들 속에서 자기의 후계자, 든든한 후계자가 필요했었을 것이고요. 그리고 그 아기를 보면서 마음이 많이 끌렸을 것입니다. 동하고 그 측은한 마음, 긍휼한 마음, 그러면서 사랑의 마음이 들어서 그를 데려다가 자기 아들로 키우게 되죠. 놀랍게 보십시오. 모든 이스라엘의 남자아이는 죽이라는 바로의 명령이 주어졌는데 그 바로의 왕궁 한가운데에서 태어나 그곳에서 자라게 된다는 것, 그곳에 들어가서 그곳에서 자라게 된다는 것, 아주 신묘한 일이죠. 그런데 이 모습 그대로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죄된 인생 한가운데로 오셔서 인간으로 태어나셔서 그 거기에서 출생하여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시작하는 위대한 여정을 시작하지 않습니까? 모세는 애굽 왕의 왕궁 한가운데로 태어나고 주님은 범죄한 인생 한가운데로 오셔서 그 인생 속에서 한 인간으로 자라나 역사를 시작하신다는 측면에서 굉장히 동일성을 가지지요. 적진 한가운데에서 나시다 라는 측면에서 모세와 예수님은 동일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 두 인물에게는 그를 보호하는 두 여인이 각각 한 여인이 있었죠. 모세에게는 바로의 딸 공주가 있었고 예수님께는 마리아가 있었습니다. 그를 낳아 기르며 혹은 그를 건져 기르며 어머니가 되어준 보호자 어머니가 있었다는 거지요. 모세도 직접 낳지는 않았지만 이 바로의 딸이 그를 건져 어머니 역할을 해줘서 그를 보호하고 지키고 사역의 역사에 나아갈 때까지 인도해준 가이드 역할을 했다면, 보호자 역할을 했다면, 마리아는 예수님을 직접 낳고 그를 기르고 인도해서 주님의 사역에 나아갈 수 있을 때까지 그를 지켰다라는 측면에서 한 여인의 보호를 지극히 받으면서 자라날 수 있었다라는 공통점도 있죠. 또 하나는 칼날을 피해 살아난 존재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의 그 이스라엘 남아 살해 정책에도 불구하고 그 공주라는 보호막 아래서 피하여 살아남았습니다. 모세도 바로의 칼날을 피해서 살아남은 존재라면 예수님도 헤롯이 두 살 아래의 모든 베들레헴의 남자를 죽이라는 그 명령에도 불구하고 이 예수님의 어머니 아버지가 애굽으로 피신하는 것으로 그를 구원하는 역사를 이루었지요. 칼날을 피하여 살아남았다는 그 어린 때에 자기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때에 칼날을 죽이는 칼날을 피해서 살아남았다는 공통점도 둘에게는 똑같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사역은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중보자 역할, 중개자 역할로 모세가 온 것처럼 하나님과 자기 백성의 이, 이 땅 백성의 중개자 역할로 우리 주님이 오셨다는 사실도 동일합니다. 중보자의 역할을 하기 위해 온 두 분, 모세와 예수님, 똑같은 사역의 모습도 보여주지 않습니까? 또 하나는 물에서 건짐받았다는 측면에서도 저는 동일성이 있다라고 봅니다. 하나는 모세는 나일강에 갈대상자에 넣어져 나일강에 던져졌다가 바로의 딸에게 건짐을 받았죠. 예수님은 그렇게 어린 시절 물에 던져진 일은 없지만 예수님도 요한에게 세례받으며 물에서 들어가셨다가 물에서 건짐받은 측면의 공통점도 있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예수님의 세례는 죽음과 부활을 상징하는 그런 의미의 세례이니만큼 이 의미는 모세도 나일강에 던져져 죽었다가 물에서 건짐받아 새 생명을 얻었다는 측면에서, 그리고 새 삶이 열렸다는 측면에서 주님의 부활을 예표해주고 있는 그런 놀라운 모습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는 모세와 예수님의 사역의 공통점이 있는데요. 모세는 애굽에서 자기 백성 이스라엘을 건져낸 구원자의 역할을 감당했다라는 것이라면, 주님은 죄악 세상에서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을 건져내어 구원에 이르게 하셨다라는 측면에서 유사성이 있습니다. 모세는 애굽에서 자기 백성을 건져내고, 예수님은 죄에서 자기 백성을 건져내고, 모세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고 예수님은 우리를 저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놀라운 구원자의 역할을 보여주고 있다. 가장 큰 두 샘플을 우리에게 보여준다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모세의 출생을 구절을 함께 읽었습니다만 모세가 예수님을 예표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함께 살펴봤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모세를 집중하여서 한번 연구해 보는 것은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오늘 아침 다시 한번 출애굽기를 읽으시면서, 오늘부터 이제 시작, 어제부터 시작된 이 출애굽기를 쭉 읽으시면서 오늘 출애굽기 이 장에서 등장하는 이 모세의 이야기가 예수님의 이야기를 예표하고 있구나라는 사실을 한번 다시 한번 사건 사건 하나하나를 조목조목이 한번 제목으로 써 보시면서 비교해 보시고 하나님의 오묘한 손길을 한번 느껴보시기를 바랍니다. 모세는 하나님께로부터 십계명을 받아서 전달했지만 우리 주님은 산상보훈의 하늘 메시지를 직접 우리에게 선포해 주신 주님이시죠. 이 모세는 예수님을 여러 모양에서 나타내주는 예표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출생부터 시작해서 모든 부분 부분들이 다 예수님의 사역의 예표를 나타내는 대단한 인물이 모세였다는 거죠. 이렇게 예수님을 여러 모양으로 많이 한꺼번에 예표를 보여주는 인물은 아마 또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모세의 귀한 모습, 등장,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이루실 일들을 미리 미리 예표적으로 모세라는 인물을 보내어서 샘플로서 사역하게 하시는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보이심으로 주님이 앞으로 어떤 일을 하실 것인가에 대한 그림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안타까운 건 유대인들은 바로 이 모세만, 예표만 딱 보고 이게 사역의 끝이라고 생각하고 요것만 집중하는 것, 말 그대로 광고편만 보고 이게 전부라고 말하고 있는 이 안타까움이 있는 것이죠.
구원의 샘플을 보여줬는데 구원을 진짜 맛봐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돌아서 있다는 것, 이 샘플과 진짜 사이에 사탄이 간극을 만들고 막을 쳐서 유대인으로 하여금 믿지 못하게 하는 지금의 현실 속에 있는데요. 로마서에서 바울이 꿈꾸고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반드시 이 백성이 돌아오는 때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때를 위해 기도하고 유대인뿐만 아니라 모든 모든 인류의 백성들이 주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고백하며 구원에 이르는 은혜의 역사, 그날을 위해 여러분 힘써 함께 기도해 주시고 주님 오실 때까지 여러분의 믿음을 잘 지켜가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오늘 우리 시대 코로나 때문에 교회 가지 못하는 분들이 많고 지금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도 영상 예배로 대체하는 분들도 아마 많으시리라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신앙 여러분이 지키셔야 합니다. 주님 오실 때까지 내 신앙 내가 잘 지킬 수 있을 것인가를 깊이 한번 묵상하면서 믿음으로 꿋꿋하게 사탄이 내게 어떤 공격을 해도 세상이 어떻게 나를 공격해도 나는 이 믿음 지켜내리라 결단하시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같이 한번 기도할 때 우리 모세가 주님의 예표가 된 것처럼 바로 우리가 이 땅에 작은 예수가 되어서 주님의 모습을 나타내고 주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그렇게 기도해 주십시오. 어, 모세만 그 역할을 한 게 아니라 오늘 우리가 그 역할을 하도록 부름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요. 그리고 어, 또 우리 주강진 하은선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영상이기 때문에 세계 곳곳에 뻗어나가기 때문에 에, 우리 뭐 나라 이름이나 어떤 이렇게 하지는 못합니다. 여러분이 다 아시는 줄 알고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아들 성진이가 휴가 받아서 이번 주일에 예배 참석했습니다. 군생활 잘하고 있는 것 같고요. 든든한 모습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여러분 선교사님과 그 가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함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이루어주신 놀랍고 아름다운 일들은 하나님께서 꿈꾸고 소망하시던 그 크고 아름다운 계획 속에 있는 줄 믿습니다. 그 큰 계획을 이루시고자 그 모델로 모세를 삼으시고 그 모세를 보내어 주님의 여러 모양을 예표하게 하신 주님의 오묘한 섭리를 하나님 우리가 감사하며 기뻐합니다. 주님, 우리도 또한 이 땅을 살아가면서 주님의 입술의 대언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고 증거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일꾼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고, 넉넉한 하나님의 귀한 은혜 은총이 오늘도 우리 성도들의 가정 위에 풍성하게 부어져 주셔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믿음의 삶이 되도록 축복하옵소서. 하나님, 주광진 한선 선교사님 건강으로 영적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생명의 귀한 은혜의 역사를 덧입히셔서 하늘의 귀한 은총으로 이들의 귀한 가정 복되게 하시고 사역의 열매를 주셔서 구원하는 생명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복되고 귀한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우리도 모세처럼 주님의 예표자가 되어서 이 땅에서 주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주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우리의 삶으로 주님의 삶을 증거하며 나타내주는 그런 증거자의 삶, 전도자의 삶을 잘 살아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